네, 여러분 잘 쉬셨나요? 아, 자, 우리가 그 앞에서 대인관계의 의미와 대인관계의 형성까지 살펴봤습니다. 쉬는 시간 동안에 할로비 박사의 그 유튜브나 그 에인스워스의 낯선 사람에 관한 실험, 어, 애착관계가 주는 어, 중요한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혹시 어, 찾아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안 보신 분들은 꼭 찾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강의실에서 강의를 했다면 제가 이제 열어드릴 수 있는데 이 화면 자체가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약간 짜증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요. 어, 지금 피피티를 이렇게 띄워서 동영상으로는 약간 이렇게 좀 보기 좋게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그 두 개의 동영상은 꼭 여러분들이 한번 음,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대인관계의 형성에서, 어, 대인관계 형성 아까 앞서서 그 대인관계 형성의 음, 그 클락의 현대인의 대인관계까지 살펴봤고요. 대인관계 형성, 어, 그래서 건강한 대인관계 형성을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특징들에 대해서 그 어떤 것들이 있을까? 우리가 건강한 대인관계를 하기 위해서는 어, 어떠한 것들을 알아야 될까에 대해서 어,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그 우리가 그 오엑스 문답에서도 나왔었죠. 거기서도 나왔듯이 어, 건강한 대인관계를 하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접근을 해야 한다. 어설프게 접근했다가는 실수가 되고 뭔가 오해를 사게 되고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게 첫 번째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서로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인정하고 좋아해야 한다 아, 라는 거. 서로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그, 그 친구 관계를 맺을 때에도 어, 서로 맞는 친구들이 있고 맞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서로의 그 특성에 대해서 서로 인정해 줄 줄 알고 서로 좋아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서로 대인관계를 잘 맺을 수 있다, 예, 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로는 상대방의 행복과 성장에 관심이 있어야 된다. 자, 우리가 어, 자존감이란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자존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존감이 어떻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내가 내 자존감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나는 자존감이 낮아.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타인에 대해서 인정하고 타인을 수용할 줄 아는 능력이 어, 굉장히 탁월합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그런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타인의 행복을 보고 자기를 비관하게 되고, 타인의 성장을 보고 아, 나는 왜 이럴까, 나에 대해서 뭔가 탄식을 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죠. 이게 자존감과도 연결되는 건데, 상대방의 행복과 성장에 관심을 갖고 그것을 같이 기뻐해주고 같이 함께 나눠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대인관계 형성에 어, 중요하다, 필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네 번째로 효과적인 의사전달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상대방에게 잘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 예, 라는 거. 의사 전달이라는 것은 의사소통을 얘기하죠. 어떻게 소통하느냐. 여러분, 그 어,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타인의 말을 어떻게 내가 잘 듣느냐, 음, 잘 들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말을 하는 거에 있어서 자기 말만 막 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 그런데 타인의 말을 잘 듣고 그것을 전달할 수 있는 거. 음, 의사 전달을 통해서 내 생각을 상대방에게 잘 전달, 타인의 말을 잘 들어야 또 내 의사 전달을 잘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내 주장만 막 펴면 안 되겠죠. 예, 그런 것들. 그러니까 효과적인 의사 전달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상대방에게 잘 전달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대인관계를 잘 할 수 있다, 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상대방의 분수에 맞는 요구를 해야 한다. 우리가 관계를 맺을 때 얼토당토 않는 요구를 나한테 해갖고 온다. 응? 쟤가 나한테 저런 얘기를 해? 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대인관계를 잘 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람과 관계를 잘 맺을 수 있을까요? 관계 맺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다, 아, 라는 거. 그리고 여섯 번째로 서로가 상대방의 행복이나 성장을 증진시키려고 노력해야 한다. 어, 서로의 발전적인 관계가 돼야 우리는 대인관계를 잘 해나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 음, 상대방을 질투하거나 시기하거나 한다면 우리가 서로에게 서로 성장하는 것에 대해서 서로 막 그, 시기 질투를 한다면 서로가 성장해 나가는 부분에서 걸림돌이 될 수 있겠죠. 그래도 서로가 상대방의 행복이나 성장에 대해서 증진시켜 나가고 그것에 대해서 서로 기뻐해주고 같이 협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관계가 건강한 대인관계 형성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일곱째는 서로의 자주성과 개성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줄 수 있어야 한다, 아, 라는 거. 이것이 서로의 개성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고 그 사람에 대해서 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주성에 대해서 인정해줄 수 있을 때, 아, 서로의, 서로 간에 신뢰가 쌓이고 서로 간에, 음, 서로 대인관계를 하는 것에 건강한 대인관계를 이룰 수 있다, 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건강한 대인관계 형성을 위해서 알아야 될 특징 일곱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대인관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예, 살펴보겠는데, 그 대인관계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행복입니다. 행복. 행복. 음, 대인관계 중요성, 행복. 그리고 어, 그 대인관계, 어, 대인관계 중요성, 행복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어, 어떤가요? 여러분은 행복에 대해서 어떻게 음, 이야기할 수 있으실까요? 행복에 대해서. 행복. 자, 이 사람은 누구나 대인관계를 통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고요. 어, 있고, 대인관계는 개인의 가치와 정체성을 발견하게 도와주고 인격과 개성을 형성해 나가는 환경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대인관계는 자아실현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삶의 질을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 삶의 질이라는 건 뭘까요? 삶의 질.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질이라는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어, 어떠한 사, 어떠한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음, 우리의 삶의 질은 굉장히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다. 음, 내가 어, 굉장히 불안정한 대인관계를 맺고 있다면 삶의 질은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겠죠. 근데 내가 안정적이고 내가 긍정적인 대인관계를 맺을 수 있을 때 굉장히 나에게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다. 예, 라는 거 기억할 수 있고요. 여러분 대인관계의 중요성에 관한 내용은 여러분 교재 십팔 페이지부터 시작됩니다. 십팔 페이지부터 어, 살펴볼 건데 여러분 교재 십팔 페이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인관계는 어때요, 여러분? 음, 대인관계는 대인관계를 통해서 문화, 아, 문화를 창출하게 되고 사회적 안정에 기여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어, 그, 어, 대인관계는 긍정적인, 그리고 긍정적인 대인관계는 어때요? 우리의 스트레스가, 우리도 좋은 사람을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사람과 대화를 하고 나면 스트레스가 어, 줄어들 수 있고, 내가 받은 스트레스를 거기서 해소해 나갈 수 있고, 건강한 삶을 유도하기 때문에 최고의 생산성과 이익을 창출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것, 이것들은 다 건강한, 음, 대인관계의 주, 음, 대인관계가 이렇게 중요한 이런, 이러한 역할을 하는 데는 우리의 행복과 관련이 있다. 행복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관련이 있다. 대인관계 중에서 첫 번째 뭐였어요? 대인관계는, 어, 인간다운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한다. 음, 라고 하는 거 여러분 교재 십구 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죠. 음, 사람은 대인관계는 인간다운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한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뭐였어요? 대인관계는 개인의 정체성 발견 형성에, 어, 형성, 경, 정체성, 어, 발견과 형성을 도와준다라는 거.
자, 아이가 출생하면 음, 어때요? 부모와 좋은 관계 속에서 음, 여러분 교재 이십 페이지예요. 출생한 아기는 부모와 좋은 관계 속에서 자신을 사랑받는 존재라는 가치를 배워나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을 조금씩 키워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춘기에는 다양한 사람과 관계 속에서, 특히 이성과의, 사춘기에는 이성과의 관계 속에서 민감해지면서 자신의 가치와 정체성을 발견하라고 하죠. 그 청소년기에 가장 중요한 게 정체, 아, 정체감 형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인관계가 개인의 가치와 정체성을 발견하는데 도와주고, 어, 이것들을 계속, 음, 잘 해나감으로 인해서 우리는 인격과 개성을 형성해 나가는 환경을 제공해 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음, 우리가 이제 다음 장에서 보겠지만 교류 분석에 대해서, 어, 보겠지만 에릭 번이라는 사람이 교류 분석에 대해서, 교류 분석이라는 것을 통해서, 어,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성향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건 이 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 번째로 살펴본 것은 대인관계의 자아실현의 삶의 질을 높여준다, 아, 라는 것들에 대해서, 어, 지금 이야기했는데요. 자, 어, 대인관계는 자아실현과 삶의 질을 결정한다, 음, 라는 얘기는 그 메슬로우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 메슬로우라는 사람이 인간은 자신이 잠재력을 발달시키고 완성할 수 있는 본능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보았습니다. 그런 본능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보았는데 다섯 가지의 위계 질서를 통해서, 음, 우리는 자아실현을 해간다. 그 우리가 이제 뒤에 보면 메슬로우의 그, 음, 욕구 위계 단계에 대해서 배울 텐데, 뭐 제일 먼저 생리적인 욕구가 충족이 돼야 그 다음에 안전에 대한 욕구가 생기고, 뭐 그 다음에 소속감과 사랑에 대한 욕구, 그러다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뭔가 내가, 음, 제일 욕구, 음, 음, 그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를 갖게 된다 해서 다섯 단계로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뒤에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어, 그 안전에 대한 욕구가 있어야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데, 그것이 소속감과 사랑에 대한 욕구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음, 그, 그 자기 존중에, 자아 존중에 대한 욕구, 그 다음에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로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라고 메슬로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네 번째로 살펴본 것이 뭐였어요? 대인관계를 통해서 대인관계는 문화를 창출하고 사회적 안정에 기여한다, 아, 라는 거. 그러니까 타인과의 관계를 통해서 너와 나의 사회적 과정이 일어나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문화를 창출해 나가고 사회, 사회, 음, 우리가 좋은 대인관계를 통해서 사회적 안정에도 기여하게 된다. 사회 그 대인관계, 대인관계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서로 서로에 대한 그 다른 문화들을 하나하나씩 그 서로 접해가면서 어, 그 문, 어, 그 사회적, 그 사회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안정도에 대해서 기여하게 된다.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다섯 번째로 살펴본 것이 이제 대인관계는 개인의 건강과 생산성에 영향을 준다. 아, 라는 거. 그, 어, 모든 것들이 이제 긍정적인 대인관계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음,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고 대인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예, 라는 거. 대인관계는 행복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 예, 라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문화와 다양한 대인관계. 예, 문화와 다, 대인관계에 대해서 쭉 살펴보겠는데요. 어, 자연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가치죠. 예, 자연은 우리가 그 갖는 이 자연에 대해서는 누구에게나 어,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어, 세계관은 어떨까요? 세계관. 여러분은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어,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통해서 어, 외부를 바라보는 눈이 생깁니다. 어떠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그 세계관 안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문화는 어떨까요? 어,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화들의 다양성을 봅니다. 어, 각 나라마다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있고요. 어, 각 지역마다 또 다른 문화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문화들은 다 우리가 대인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어, 그 다양한 차이를 가지고 온다라는 거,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차이를 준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관과 문화의 상호관계에 대해서 보겠는데요. 여러분 어떤가요? 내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통해서 우리는 어, 여기 있는 교육을 바라볼 수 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보건이나 위생, 다 사람마다 다르겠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에, 세계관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방향이 다 다르다. 법과 제도도, 법과 제도는 정해져 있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에 따라서 그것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다를 수 있다. 환경보호에 관한 것들, 그리고 예술에 대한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다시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 가족관, 가족관계, 가족관 같은 것들도 우리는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에 따라서 어, 볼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종교, 음, 종교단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교단체도 어떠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따라서 다시 볼 수 있다라는 거. 또 정치적인 부분도 그렇죠. 정치적인 부분도 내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에 따라서 어, 어떠한 그, 그, 그 정치인들에 대한 그 바라보는 시각들이 달라질 수 있다. 아, 라는 거. 우리는 이러한 세계관을 통해서 어, 눈을 볼 수 있다라는 거, 음, 세상을 바라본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어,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화와 다양한 대인관계, 예, 문화와 대인관계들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 대인관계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우리 그 일 차적 대인관계와 이 차적 대인관계, 음, 앞에서도 잠깐 살펴봤죠. 일 차적 대인관계와 이 차적 대인관계로 어, 나눠볼 수 있고요. 수평적인 대인관계와 수직적인 대인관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대인관계에는, 그리고 대인관계는 너, 나와 너의 관계, 그리고 나와 그것의 관계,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고요. 대인관계는 아까 우리 앞에서 살펴봤지만 공유적 대인관계와 교환적 대인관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아까 앞 시간에 잠깐 살펴봤는데 공유적 대인관계와 교환적 대인관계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러한 다양한 대인관계들에 대해서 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차적 대인관계와 이 차적 대인관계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 대인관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일 차적 대인관계는 어, 생물학적으로 우리가 이제 맺어진 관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생물학적 친인척 관계나 혈연관계, 이런 것들이 일 차적인 대인관계다. 이런 것들이 일 차적인 대인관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삶의 영역이 비슷한 지역을 통해서 형성된 관계, 지연관계, 이런 것도 음, 음, 그, 저기 삶의 영역이 비슷한 지역을 통해서, 그러니까 지연관계, 이런 것들을 뭐 학연, 지연 얘기할 때 지연관계, 이것을 일 차적인 대인관계다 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지금 방금 얘기했듯이 학연관계, 학문 공동체를 통해서 형성된 관계, 여러분들이 이제 학문 공동체로 인해서 형성된 관계이죠. 학연, 학연 관계, 이런 것들이 일 차적인 대인관계다. 음, 그러니까 평생 탈퇴가 불가능한 집단적인 관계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백석예술대학교 학생이기 때문에 백석예술대학교에서 졸업을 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백석예술대학교를 졸업을 했다라는 건 이제 여기서 음, 집단의, 집단적인 관계에서 이제 평생 그 안에 내가 소속돼 있다라고 어, 느낄 수 있는 거. 내가 어느 지역에서 태어났다, 태어나고 그 지역민들과 같이 교류를 했다면 내 그 지역은 내가 바꿀 수 없다라는 거죠. 혈연 관계는 당연히 내가 생물학적인 내가 이런 관계들은 내가 음, 바꿀 수 없는 이런 것들, 평생 탈퇴가 불가능한 집단적인 관계를 가진 것들이 일차적인 관계다. 음, 일차적인 대인관계다 라는 것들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이 차적인 대인관계는 어떤 것일까? 이 차적인 대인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 차적인 대인관계는 가치관이나 신념, 취미생활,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음, 신념, 취미생활 서로의 이해관계를 통해서 맺어진 것들이다 예, 라는 거. 어, 내가 어, 어떠한 좋은 취미관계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들어갈 수 어, 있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내가 바꿀 수도 있는 것들이고, 어, 내, 나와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음, 끼리 만나고, 나와 신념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고, 내가 취미생활 이런 것들을 서로의 이해관계 속에서 통해서 맺어진 것들이 이 차적인 관계다. 음, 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친목단체를 구성하죠. 친구들이 어, 어, 친목단체를 구성하게 되고, 어, 그, 내가 어떠한 모임을 구성하게 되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친구나 직장 동료, 이런 것들이 이 차적인 관계다. 어, 라는 거. 이거는 쉽게 형성되고 해체될 수도 있는 쉬운 관계다. 어, 라는 거. 이게 어, 이 차적인 대인관계다. 라는 거. 어떤 개념인지 여러분들 이해가 가시는지요? 그리고 일 차적인, 어, 지금까지, 그러니까 일 차적인 대인관계와 이 차적인 대인관계, 어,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쭉 살아가면서 이제 우리가 경험을 하거나 느끼고 계속 나오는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일 차적인 대인관계와 이 차적인 대인관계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볼게. 수직적인 대인관계와 수평적인 대인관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직적인 대인관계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 수직. 수직은 어, 이렇게 위아래가 있다라는 거죠. 위아래가. 위아래가 있다라는 건데 서로 간에 이렇게 권한이 있다라는 거죠. 수직, 사장과 사원 뭐 이런 식으로 어, 엄마와 그 저기 자녀, 부모와 자녀, 어, 이런 이렇게 수직적인 관계가 되는 것이 수직적인 대인관계다. 그러니까 서로 간의 권한이나 나위, 지위 이런 것들에 음, 그래서 위아래, 위아래 힘의 구분을 갖는 것이 수직적인 대인관계다. 음, 서로의 그, 그 힘의 구분을 갖는 관계다. 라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부모와 자녀, 스승과 제자, 상사와 부하의 관계가, 관계를 우리는 수직적인 대인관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수평적인 대인관계. 수평적인 건 뭐예요? 어, 서로 같다라는 거죠. 어, 서로 이게 같은 선상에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힘의 관계가 위아래로 나뉘어지는 게 아니라 서로 상호 간에 동등한 평등이 보장되는 관계다. 여러분들 교우관계에서 평등, 평등이, 우정은 평등하게, 우정은 평등하게, 응. 친구 관계는 서로 평등한 관계죠. 부부관계도 위아래가 있는 게 아니라 부부관계도 엄마 아빠가 서로 그 부부관계는 서로 평등한 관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연인 간에도 서로 평등한 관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수평적인 음, 관계는 서로 대등한 관계를 이룬다. 수직적인 관계는 서로 상하적인 관계를 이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직적인 대인관계와 수평적인 대인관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너와 나, 어, 나와 너의 관계, 그리고 나와 그것의 관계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 너의 관계, 나와 너, 어, 나와 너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나와 너의 관계. 자, 인간 대 인간의 솔직하고 진실한 인간미가 넘치는 수평적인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음, 나와 너의 관계는 음, 인간, 어, 인간 대 인간의 솔직한, 솔직한 관계, 그리고 진실하고 인간미가 넘치는 수평적인 관계를 우리는 나와 너의 관계다, 예, 라고 이야기합니다. 서로 간에 실존적으로 만나, 우리가 살면서 실존적으로 만남을 통해서 서로 사랑하게 되고 성장하게 되고 서로에게 유익을 주는 이런, 이러한 그 생산적인 만남, 이런 것들을 우리는 나와 너의 관계다, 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 나와 그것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나와 그것의 관계는 나는 주체가 되지만 상대방은 나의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 되기 때문에 진실성이 결핍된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목적 달성을 위해서 주어진 역할만 수용하는 게임과 같은 대인관계. 이, 이, 이것은 나와 그것의 관계다 라고 대인관계 이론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나와 너의 관계는 어때요? 서로, 어, 서로 그 주고받는 인간미가 넘치는 솔직한 관계. 음, 서로의 음, 만남 자체가 서로에게 서로 도움과 성장이 되는 그런 관계를 나와 나와 너의 관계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어, 그리고 나와 그것의 관계는 뭐예요? 나, 내가 주체가 되고 상대방은 어때요? 내가 무언가 행위를 달성하기 위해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 되는 관계다. 이것은 그래서 진실, 진실성이 있는 관계, 진실과 나와 그, 나와 너의 그런 신뢰감을 갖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음, 목적 달성을 위해 역할을 수행하는 게임과 같은 대인관계를 이야기한다. 예, 라는 거. 이것이 나와 그것의 관계이다. 예, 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공유적인 대인관계와 교환적인 대인관계. 우리 앞에서도 잠깐 살펴봤죠. 공유적인 대인관계는 어떤 거였나요, 여러분? 기억이 나세요?
자, 그리고 교환적인 대인관계는 또 어떤 것이었을까요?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공유적인 대인관계와 교환적인 대인관계 다시 살펴볼게요. 공유적인 대인관계는 관계의 중심이라고 그랬죠. 음, 관계의 중심이 되고 친교적인 관계고 우리는 서로 신뢰하는 일체감을 갖게 되는, 음, 나는 너를 위해서, 너는 나를 위해서 서로 서로의 모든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함께하는, 음, 그런 그 계산적인 들어가지 않는 관계, 이런 관계가 공유적인 대인관계다. 진실된 인간관계다. 아, 이것이 공유적인 대인관계다. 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상호 의존적이고 행복과 불행을 함께 공유하고 서로에게 책임감을, 어, 책임감을 갖는 관계를 얘기한다. 아, 라는 거, 서로 행복과 불행을 서로 공유하는 관계다. 이게 공유적인 대인관계다. 아, 라고 이야기하고요. 교환적인 대인관계는 사랑보다는 공정성이 중심이 되고, 그 교환적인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어, 득실을 따지는 관계. 예, 공유적인 건 서로에게, 어, 책임감을 갖고 서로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서로 불행을 함께 나눌 수 있고 서로 공유하고 이런 관계라면, 교환적인 관계는 서로 이해득실을 따지는 관계다. 네, 라는 거. 음, 그래서 사랑보다는 공정성이 중심이 되고 거래와 교환, 이득과 손실의 균형이 중요한 관계다. 예, 라는 거. 형평성의 원칙과 내가 받는 만큼 상대방이 주어야 한다는 호혜성의 원칙이 성립되는 대인관계를 말한다. 그러니까 교환적인 대인관계는 서로 주고받는 관계다. 공유적인 관계는, 어, 나와 너의 실존적인 것들을 모두 공유하는 관계다. 음, 라고 해서 공유적인 대인관계와 교환적인 대인관계까지 일장에서 쭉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제 우리 교재에 보면, 어, 교재에서 이제 이십육 페이지에서 공유적인 대인관계와 교환적인 대인관계까지 쭉 살펴봤고요. 여러분 교재 이십칠 페이지에 보면 대인관계 훈련이라고 해서 내 마음의 거울, 나 이해하기 해서 쭉 나와 있는 그, 그, 내, 나 검사지가 하나가 있죠. 이십칠 페이지에, 교재 이십칠 페이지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것들 여러분 한번 쭉 정리하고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문항수가 열다섯 문항인데 조금 생각해 볼 만한 문제들이죠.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어, 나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페이지 대인관계 훈련과 그 다음 페이지 이십팔 페이지 보면 대인관계 훈련 두 번째로 오케이그램 검사가 나오는 거, 나오는 게 나오죠. 이십, 이십팔 페이지에 오케이그램 검사해서 쭉 해서 여러분들 어, 뭐 매우 그렇다, 그렇다, 보통이다, 그렇지 않다, 전혀 그렇지 않다. 그래서 나는 나 자신을 좋아한다. 그래서 여기서 나는 매우 그러면 오 점, 그렇지 않으면 일 점, 전혀 그렇지 않다 일 점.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숫자를 쓰시는 거예요. 숫자를 쭉 써서 쭉 밑으로. 이거 여러분 이거 그 이런 검사를 하실 때는 너무 깊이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바로바로 내가 읽고 몇 번, 읽고 몇 번 체크를 하셔서 어, 쭉 그 점수를 써 넣으셔서 어, 이십구 페이지 맨 밑에 보면 어, 여기 뭐 U 마이너스, U 플러스, I 플러스, I 마이너스 여기가 쭉 답이 나오죠. 요 위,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해서 이제 계산을 쭉 하시면 돼요. 쭉 하셔서 어, 점수 합계를 밑에다 쓰시는 겁니다. 점수 합계를 밑에다 쓰셔서 이것들이 U 마이너스면 타인에 대한 부정, U 플러스는 타인, 내가 얼마나 타인에 대해서 긍정하고 있는가, 그리고 어, I 플러스는 자기에 대한 긍정, 네, 나에 대해서 얼마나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I 마이너스는 자기 부정, 나에 대해서 얼마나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가, 요 점수를 이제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오는가를 여러분들이 한번 쭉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거 하는 것까지 해서 어, 지금 이 시간 어, 여러분들 쭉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 강 진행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 강 진행을 마치겠는데, 음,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얼굴 보고 같이 이제 서로 나누면서 참 했으면 좋겠는데, 어, 이런 수업이 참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여러분들 일 강에 대해서 그 많지 않은 내용이니까 교재를 좀 꼼꼼히 읽어보시고 그것들에 대해서 이해 안 가는 부분들은 체크를 하셨다가 또 우리가 만나는 시간에 질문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 강 강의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 뒤에 그 두 가지 검사 꼭 다 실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 강은 여기서 모두 마치고 이 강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